반갑습니다. 연꾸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제 글을 읽어주시는 모든 분들이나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즐거운 일주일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역시도 굉장히 즐거운 일주일을 보냈고 24시즌 들어서 가장 뜨거웠던 일주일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리그 1위를 달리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를 상대로 sweep을 거두고 삼성 라이온즈를 상대로도 위닝 시리즈를 가져가면서 5승 1패, 오랜만에 정말로 어깨가 쫙 펴지는 성적을 거둬낸 듯합니다. 사실 이번 일주일뿐만이 아니라 5월 전체로 놓고 봐도 12승 1무 7패를 기록하면서 반등을 시작하는 게 아닌가 하는 기대감을 지우기 힘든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흐름에는 타자들의 기량 회복이 한몫하게 된 듯합니다. 물론 선발 투수들의 좋은 투구나 불펜 투수들이 버텨주는 모습도 칭찬할 만합니다만 지난주에만 41점을 득점했고 27점을 실점했습니다. 사실상 지기 힘든 득실 마진율을 보여줬다는 얘기가 되죠. 5월달 들어서 타자들이 안타를 많이 만들어내기 시작했고 21개의 홈런을 이번 달에만 몰아치면서 페이스가 적극적으로 올라온 것이 보입니다. 볼넷은 147개로 지금까지 리그 최하위에 기록돼 있지만 삼진도 리그에서 많이 당하는 편이 아니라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적극적으로 스윙을 하고 승부를 한다는 전략 자체가 이제는 적응이 되어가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난 5년 전에 손아섭 선수를 제외하면은 존재하지 않았던 롯데 좌타자 라인업이 현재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외야 라인업에서는 황성빈 선수나 김민석 선수 등이 선발 라인업에 들어오기 위해서 경쟁을 하고 있고, 내야수 라인업에서는 나승엽 선수나 고승민 선수가 어느 정도 1루와 2루수의 자리를 잡아가는 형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학주 선수나 박승욱 선수, 최양 선수 등도 서로의 위치를 바꿔가면서 경기 출장을 이어나가고 있으면서 내야수, 외야수 포지션을 가릴 것 없이 좌타자가 많이 라인업에 들어오고 있고 한 경기에 최소 3명 이상의 좌타자들이 라인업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난 21일 경기 라인업을 살펴보면 윤동희 선수와 유강남 선수를 제외한 모든 선수들이 좌타석에 들어갈 수 있는 선수들로 선발 라인업이 이뤄지기도 했고, 이런 작전이 잘 먹혀 들어가고 있다라고도 보입니다. 저는 예전에 한동희 선수의 수비 포지션에 관련해서 글을 쓸 때도 현재 KBO는 좌타자들의 비중이 이미 충분히 높고 그들의 WAR 승리 기여도 자체도 많이 올라와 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당겨치면 만들어지는 자연스러운 팀배팅 때문에 타석에서의 부담감도 확실히 적게 느낄 수가 있고, 특히나 24시즌부터 강력하게 수비 시프트가 걸리지 않기 때문에 좌타자들에게 훨씬 유리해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으면서 타석에서 1루까지의 거리도 우타자들에 비해서 좌타자들이 한 발 정도는 충분히 가깝기 때문에 좌타자들이 야구 경기에서 유리한 거는 당연한 거라고 봐야 됩니다. 이런 흐름을 잘 살려서 롯데 자이언츠의 좌타자들이 맹활약해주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황성빈 선수는 현재 더그아웃 분위기 메이커도 맡고 있으면서 마성의 황성빈으로 불릴 만큼 정말 의문스럽기까지 한 펀치력까지 보여주면서 지난주에도 홈런 한 방에 3루타도 쳐내면서 1번 타자의 역할을 정말 잘 해내주고 있습니다. 고승민 선수의 경우에는 시즌 타율이 2할 9푼 8리까지 올라오면서 OPS도 0.8 이상으로 올라왔습니다. 타순도 2번과 3번에 왔다 갔다 하면서 비중 있는 자리에 들어가고 있으면서 무엇보다 수비도 1루수, 2루수, 코너 외야수까지 오가면서 팀의 마당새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입니다. 나승엽 선수도 5번과 6번 자리에서 비교적 부담이 덜한 타점 생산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뛰어난 선구안을 바탕으로 3할이 넘어가는 정교한 타격을 만들어내고 있으면서 큰 신장과 3루수 경험을 바탕으로 1루수 포지션에서도 잘 적응해 나가고 있는 모습이라고 보입니다. 이학주 선수 역시 유격수 포지션으로 꾸준하게 나오고 있으면서 예년보다 안정된 수비를 보여주고 있고 타석에서도 꽤나 생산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난 삼성과의 시리즈에서 한 경기에 두 방의 홈런을 치기도 했고 3루타 1에러로 적극적으로 주루 플레이를 하는 것까지 많은 팬들의 눈을 사로잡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박승욱 선수 같은 경우에도 가장 말이 많이 나오면서 많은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기용에 대해서 의문을 품었지만 최근 6경기에서 가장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고 팀 내에서 가장 높은 OPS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이렇게 현재 좌타자들의 흐름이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특히나 이번 시즌 같은 경우에는 특이점 중에 하나가 기아, LG, 두산 등 도루를 많이 하고 있는 팀이 비교적 상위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롯데자이언츠도 꽤나 높은 도루 성공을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에 상위권에 있을 가능성이 높지만 물론 지금은 그렇지가 않죠. 그리고 현재까지 이 도루를 기록하고 있는 타자들을 살펴보면 롯데자이언츠에서는 대부분 다 좌타자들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우타자들 중에서는 도루를 할 수 있는 선수가 극히 드문 상태입니다. 레귤러하게 나오던 우타자들 중에서 도루가 가능한 선수는 윤동희 선수와 손호영 선수 단 두 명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손호영 선수의 경우에는 햄스트링 부상으로 현재 이탈해 있으니 앞으로도 관리가 조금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경기를 풀어나가기 위해서는 현재도 활약해주고 있는 이 좌타자들이 더 힘을 내줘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입니다. 지금 좌타자들의 면면을 살펴보게 된다면 아직 풀타임 경험이 부족하거나 젊은 야수들이 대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컨디션 유지를 위한 노력이 더욱더 필요하고 훈련도 함께 해야 될 듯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근처에 소문도 많이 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